굉장히 작죠? 제 손바닥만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컴퓨터라는 겁니다. 아니 이 정도면 게임이 가능해요. 아니 이게 왜 롤이 되지? 굉장히 수월하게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팔 케이입니다. 팔 케이. 내가 씨피유를 샀는데 제품을 줘. 어? 이 제품을 줬는데 거기에 윈도우 십일을 깔아줘. 도대체 이거 뭘로 <laughs> 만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재밌는 제품, 아주 작은 미니 피씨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이 피씨의 소형화 굉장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인텔이 새로운 씨피유 라인을 출시하면서 이렇게 손바닥만하게 작은 피씨가 어떤 성능을 내주는지, 어떤 쓸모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제품은 비링크라는 회사의 미니 S, 정확히는 미니 에스 십이 프로 제품입니다. 미니 피씨를 좀 전문으로 만드는 브랜드인데요. 어, 생각보다 업력은 좀 됐습니다. 한 십 년이 조금 넘은 것 같고요. 원래는 앵커처럼 아마존에서 되게 주력으로 판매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아마존 top seller 중에 하나고, 지금은 아마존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어디서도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알리익스프레스가 조금 더 저렴한 편이에요. 일단 제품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는 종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십이 generation 미니 S user 매뉴얼이 있고요. 옆쪽엔 액세서리 본체가 있네요. 오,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작죠? 제 손바닥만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컴퓨터라는 겁니다. 이게 뭐 성능이 얼마나 되겠어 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기는 하는데, 약간 짙은 남색의 형태고요. 위에는 패턴이 새겨져 있고 전체가 플라스틱 body예요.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고 전면부는 아크릴이 있는 것 같네요. 아크릴과 플라스틱의 조합. 그래서 리셋 버튼, 유에스비 두 개, 오디오 잭, 전원 버튼, 옆에는 통풍구, 사이드는 다 그렇게 되어 있고 후면에는 유에스비 두 개, 기가비트 이더넷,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포케이 육십 헤르츠를 출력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전원 어댑터, 켄싱턴 락, 위에도 이제 열 배출구가 있네요. 바닥면을 보면 바닥면에는 뭔가 고정할 수 있는 홀이 있고 양끝 쪽에 나사 네 개가 있어서 이걸 풀게 되면 아마 후면을 요 고무 풀러로 당겨서 이제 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액세서리는 파워 어댑터가 하나 있고요. 파워 어댑터는 이유 타입입니다. 이 wall mount와 스크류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wall mount는 여기 작은 홀들, 가까운 홀들 이 사이가 칠십오 밀리미터, 여기가 백 밀리미터로 보이고요. VESA hole처럼 이 모니터 뒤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랑 이 스크류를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짧은 에이치디엠아이 선, 긴 에이치디엠아이 선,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가 두 개 들어있고, 그래서 전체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물건이 도대체 어디에 쓰는 거냐, 미니 피씨를 왜 사냐, 피씨도 있고 노트북도 있는데 이거 도대체 어떤 용도냐, 요런 이제 질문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미니 피씨가 초반에 나올 때는 라즈베리 파이라는 소형 피씨의 대용으로 사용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단순한 동작을 하는, 서버를 돌린다든지 영상을 플레이하는 정도의 아주 가벼운 용도로 사용을 했었고요. 이게 이제 티비에 연결을 해놓으면 하나의 미디어 서버가 되는 거죠. 웹서핑, 인터넷 결제, 웹사이트를 자기 서버로 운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소위 헤놀로지라고 해요. 서버나 나스를 요걸로 구축을 하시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용도는 생각보다 무궁무진해요. 이 미니 피씨 자체 성능이 점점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그냥 기존의 피씨 시장을 점점 대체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알리에서 이 제품을 검색해보면 상당히 많은 종류가 나오는데요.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가져온 제품은 엔 백 에스 십이 프로라는 제품이고요. 가장 많이 팔리는, 최저가로 팔리는 제품은 에스 십이에 씨피유가 엔 오공구오를 장착해 있습니다. 엔 오공구오는 셀러론이고요. 이 제품 엔 백, 엔 오공구오 제품보다 백칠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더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게 포지션상에서 아주 최저 모델이 아니에요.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 성향이 좀 그래도 몇 년 굴릴 수 있는 만한 제품들을 선택하기 때문에 이 년 전에 나온 셀러론 제품이 들어간 게 아니고 올해 갓 나온 딱 두 달밖에 안 된 씨피유 제품을 고른 겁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게임도 한번 돌려보면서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이것저것 한번 여러 가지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격이 중요하겠죠. 일반적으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한 이백십 달러 전후가 되고요. 제가 요거를 또 공동구매 할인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관세 이하로 쭉쭉 더 쭉쭉 내려와서 가져왔습니다. 자세한 가격 정보와 방식은 또 역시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부터는 이 제품을 까보고 테스트하고 물고 씻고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업력이 오래된 제품이라고 해도 우리가 중국산 제품을 살 때는 좀 불안한 게 사실이에요. 안에 어떤 제품이 들었는지. 일단 정확히 스펙을 말씀드리면 이 제품은 씨피유로는 인텔의 엘더레이크 엔 백이 들었고요. 그리고 램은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라서 기존 에스에스디들보다는 속도가 훨씬 빠른 제품을 탑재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알차죠? 근데 저는 사실 알찬 것만 들고 옵니다. 아시죠? 하단에 있는 네 개의 스크류를 풀어주시고요. 네 개의 스크류를 다 풀었으면 요걸 잡고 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음, 떼지네요. 이렇게 떼면 사타 케이블이 있어요. 요거 조심하시고요. 너무 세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 네, 본체 안에가 보입니다. 자, 여기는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이제 달 수 있는 추가 슬롯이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마음에 드네요. 일단 보자마자 요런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안에 보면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팔공 사이즈가 이렇게 하나 장착되어 있고요. 딱 봤을 때 제품명은 잘 보이진 않네요. 써멀 패드가 이쪽에 붙어 있고요. 이쪽 부분을 얘가 이제 덮어서 발열 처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크루셜의 램이 하나 장착되어 있습니다. 십육 기가고요. 디디알 포 램에 삼천이백 메가헤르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은 듀얼 채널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듀얼 채널이면 이제 그래픽, 내장 그래픽의 성능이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로 향상이 되거든요. 대략적으로. 근데 요거는 싱글 채널이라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요게 이제 엘더레이크 N 시리즈의 뭐 단점 중에 하나로 꼽히는 부분인데, 그리고 뭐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모듈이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유에스비와 이 에이치디엠아이들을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부분들, 그리고 버튼부들, 요 정도가 보여서 실제로 우리가 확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에스에스디 슬롯 혹은 이 엔브이엠이 타입의 에스에스디를 교체하거나 요 램을 교체하는 것밖에 없겠네요. 뭐 내부는 상당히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오랫동안 만든 회사라 그런지 보기에도 상당히 정리정렬이 잘 돼 있어요. 실제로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용하는 제품의 장비를 보여드리면 피씨로 비링크를 사용하고요. 모니터를 십육 인치 제우스랩을 사용할 겁니다. 무선으로 이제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완전 극한의 미니멀리즘, 이게 피씨? 맞아? 약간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모니터, 피씨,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완성됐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컴퓨터가 C타입이 없다는 거예요. C타입 전력까지 공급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워낙 저전력으로 설계가 된 제품이라서 그런 게 좀 없는 건 아쉬워요. 이게 지금 max 티디피, 그러니까 전력이 이십오 와트고 평소에는 육 와트에서 한 십 와트 왔다 갔다 합니다. 실제로 그냥 가만히 켜두면 한 육 와트 이하로도 내려가더라고요. 엄청나게 저전력이에요.
Few moments later.
네, 기본적인 세팅은 이제 다 해서 왔고요. 처음에 딱 키면 윈도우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윈도우까지 껴줬어요. <laughs> 아마도 이제 뭐 소형 보드라든지 저전력 보드에 이제 메인 보드에 귀속이 되는 뭐 그런 윈도우인 것 같고, 이제 여기에 깔려있는 윈도우가 조금 불안하다, 중국산이니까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새로 까시면 됩니다. 하지만 뭐 아마존에서 십 년 이상 팔았는데 별달리 문제가 없었다는 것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사용을 할 거고요. 처음에 받자마자 하셔야 될 거는 언어팩을 새로 까셔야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영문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한글도 안 되고 영어로만 지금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기본 설정을 누르셔서 왼쪽 하단에 있는 설정을 누르고 Settings, Time and Language, 그래서 Language and Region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Add a Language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Korean을 칩니다. 한국어가 있죠? 그리고 Set as my Window Display Language, 메인으로 이제 선정을 한다라고 해서 선택을 하시면 이제 모든 설정들이 한글로 보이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시간, 날짜 및 시간에 가서 표준 시간대를 변경해 줍니다. 우리는 유티씨 플러스 구죠? 유티씨 플러스 구의 서울. 이제 기본 설정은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성능을 보기 위해서 기본적인 웹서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엣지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요. 페이지 뜨는 거는 굉장히 빠릅니다. 자, 뭐든지 유튜브죠? 유튜브 들어가서 집연구소를 칩니다. <laughs> 집연구소를 쳐서 제 채널에 있는 영상에, 최신 영상에 포케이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포케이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있고요. 전혀 버벅임 없고 잘 되고 있죠? 음, 시간을 휙휙 넘겨볼게요. 어, 뭐 생각보다 delay 없이 잘 넘어가죠? 다시 돌아가기도 하고 포케이 플레이는 상당히 잘 된다. 그리고 엔백 이 씨피유가 상당히 매력이 있는 점이 에이브이 원 decoding을 지원을 합니다. 이거 에이브이 원 decoding이 되는지는 한번 보긴 봐야 될 텐데 이건 너무 도전인가? 네, 에이브이 원 팔 케이 아이유 대표적인 영상이죠? 팔 케이가 과연 될 것인가? 사 케이는 되고요. 이거 너무 저전력 피씨에 무리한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한번 해보죠. 네, 에이브이 원은 쉽게 말해서 이제 에이치 이육사, 에이치 이육오 이걸 이제 대체하는 이제 차세대 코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 팔 케이 영상이거든요. 플레이 되는 걸 보시면 네, 생각보다 끊김이 아주 없어요. 잘 돌아가는데요, 생각보다? 그쵸? 사운드를 키면 저작권이 생길까봐. 네, 굉장히 수월하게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팔 케이입니다. 팔 케이 보이시죠? 이 하단에 팔 케이. 잘 되는 게 좀 희한하네요. 네. <laughs> 상당히 마음에 들고, 페이지를 넘기면 그래도 이렇게 로딩바가 상당히 긴 편이에요. 지금 어쩔 수 없겠죠? 저도 약간 지금 놀랐어요. 이게 돌아가는 걸 보고. 그럼 이걸 다시 사 케이로 내리고 웹서핑을 해봐야겠죠. 다시 네이버. 페이지 잘 뜨고요. 스포츠, 네, 야구 페이지 잘 뜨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웹서핑 할 때는 뭐 영상 하나 틀어놓고 보는 거는 일도 아닌 것 같아요. 그쵸? 한 팔십 퍼센트 쓰고 있네요. <laughs> 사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포케이는 아직 여유가 좀 있다. 왔다 갔다 가끔 백 퍼센트를 찍긴 하지만 네, 여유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넷플릭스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최근에 제가 보기 시작한 다큐멘터리 하나 보겠습니다. 컨트롤 알트 시프트 D를 누르면 데이터가 나오는데요. 네, 여기서도 보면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화질이 아주 잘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웹브라우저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 롤에서 일구이공, 일공팔공 요게 지금 해상도가 조금 달라서 일이공공으로 했고요. 그래서 일구이공, 일공팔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설정은 보통 보통 설정에서 프레임이 지금 이게 평균 프레임이거든요. 최소 프레임, max 프레임 평균이 한 구십오 정도 나옵니다. 이거 뭐야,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프레임이 좀 나와요. 최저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최저 프레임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구십일이에요. 구십사. 아니, 이 정도면 게임이 가능해요. 아니, 이게 왜 롤이 되지? 어, 이거 희한한데? 이게 큐에이치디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오육공, 일육공공도 한번 해볼게요. 자, 프레임이, 아, 프레임이 거의 이제 한 육십 정도가 겨우 나오네요. 아마 그러면 교전이 좀 심해지거나 하면 약간 프레임 드랍이 있을 것 같아서, 아, 큐에이치디까지는 좀 <laughs> 너무 욕심이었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큐에이치디는 좀 욕심이었던 것 같고, 풀에이치디에서는 상당히 우수하다. 게임 할만하다. 이 조그만 게 롤이 돌아가요. 네, 그러면 이제 발로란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상도를 일구이공, 일이공공 에이치디급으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품질을 낮음, 꺼짐으로 쭉 바꿨습니다. 네, 지금 요 정도 나오고 지피유랑 씨피유를 최대로 <laughs> 쓰고 있네요. 아, 약간 애매합니다. 육십 프레임에서 렉을 보니까 <laughs> 게임을 할 만큼 막 대단히 그런 부드러운 이런 느낌은 없고 끊겨요. 중간에 툭툭 끊겨서 해상도를 조금 더 낮춰볼까요? 일이팔공 팔공공으로 바꿔볼게요. 아, 이제야 조금 할만한 프레임이 나옵니다. 이렇게까지 해상도를 좀 낮춰야 원활한 플레이가 되고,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원활한 플레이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 저전력 요만한 조그만한 피씨가.
그러면 이제 포토샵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을 써볼 건데, 이런 이제 가벼운 네, 유튜브 채널 커버랑 썸네일에 대한 이제 템플릿인데, 요 정도 웹 작업을 뭐 어떻게 하긴 하겠더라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delay가 보이시죠? 키를 눌렀을 때 사운드랑 지금 약간 차이가 있죠. 이거는 고사양의 데스크탑에서도 약간씩 밀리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작업이 원활하진 않을 겁니다. 급하게 수정하려면 할 수는 있겠다 정도? 그 정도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러스트레이터도 마찬가지고요. 약간 제가 사용해본 느낌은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Beelink S 십이 Pro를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요 조그만 녀석, 이 미니 피씨의 장점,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성능이 훨씬 더 좋다는 겁니다. 제가 생각했던 성능은 웹서핑 정도 할 수 있고, 뭐 영상 하나 틀어놓고 웹서핑하고 엑셀 정도 작업하거나 뭐 메모장 정도 사용하는 한 그 정도의 수준, 혹은 그냥 영상 플레이가 좀 원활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제가 실제로 써보니 FHD 해상도에서 롤이 돌아가고요, 팔케이 에이브이 원 코덱으로 영상 플레이가 됐고 포케이는 하물며 멀티로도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우리가 사실 컴퓨터로 많은 일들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영상 시청하고 그냥 웹서핑하고 쇼, 뭐 쇼핑하고 요 정도 하기 때문에 그 범위에서는 이 컴퓨터 하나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발로란트까지는 아쉬웠지만 롤까지 되는 것도 상당히 신선한 요소였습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상당히 조용합니다. 거의 소리를 느낄 수가 없고요. 추가적으로 장점은 가격인데 그거는 이제 뒤에서 얘기를 따로 할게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공동구매로 할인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이 제품 그 자체의 가격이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단점으로는 유에스비 포트가 네 개가 있는데 다 A타입이라는 겁니다. C타입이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전력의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서 C타입을 채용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지만 C타입 디스플레이 출력이 됐더라면 엄청나게 편리했을 것 같긴 해요. 그거 말고는 플라스틱 마감으로 되어 있다는 거, 좀 스틸 마감이면 방열에 더 좋았겠다? 요 정도 제외하고는 이것도 진짜 장점이 정말 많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원래 이백십 달러 정도가 되는데 공동구매를 통해서 백오십 달러, 아니 거기서 이십 달러 할인해서 백삼십 달러까지 맞춘 제품입니다. 이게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고 가성비로는 제가 보기에는 진짜 끝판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재밌는 점이 뭔지 아세요? 인텔의 엘더레이크 엔 백 씨피유가 일월 달에 출시될 때 백이십팔 달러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백삼십 달러잖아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내가 씨피유를 샀는데 제품을 줘. 어? 이 제품을 줬는데 거기에 윈도우 십일을 깔아줘. 도대체 이거 뭘로 <laughs> 만드는 거예요? 정말 정말 이거 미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제 엘더레이크가 나오면서 또 이 저전력 시장, 예전엔 뭐 아톰, 셀러론 이렇게 넘어왔잖아요. 그 시장이 또 이거 한번 뒤집히는구나. 미래에는 정말 손가락 한 두 개만한 컴퓨터가 롤을 돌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번에. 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동구매와 이 제품을 할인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고정 댓글에 상세하게 적어 놓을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